어, 물 남은 거 다 박았어요?
어?
물 남은 거 이게?
이거 한 개, 두 개 남았어.
아, 그래? 그럼.
맞아.
아, 근데 오늘 물 오늘 물 많이 먹네.
오늘은 대체로 많이 안 추웠잖아.
맞지?
오뎅도 먹고
아,
열려. 가도 돼.
아우, 그,
저 나가면 쓰레기통 플라스틱 버리는 데 있어.
어,
한참 튀고 나오고.
우와, 다리야, 씨.
아침에
근데 강변에서 강변에서 그 시간 그 두 시간이라서 더 바쁘잖아 이거.
자체할 때 말이
여기 여기 우리가 먹을 수는 없을걸?
영환아, 강변에 하려고 하면 우리가 한 여섯 시부터 그 문 앞에서 끓이고 있어.
어, 그렇지. 저기 끓여야 예.
요즘 문 열려 있잖아.
요새 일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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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주잖아.
다 있다. 아침에 와서 여섯 시 열어줘.
오, 장갑 나이키.
네.
좋은 걸. 이거 뭐 뭐?
그거 그거 보통 제이 건데 근데 챙기라 그거 가만히 있어라.
아, 좋은 건데 이게.
지금 빤 다음에 강 니 공격.
뭐? 수건.
병원 거 병원 거.
목토시.
병원 안 갔잖아.
또 있어요.
배가 뭔데?
아, 저 뒤에 스토레.
어, 알아. 아, 성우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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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
이 제주의 가인가? 제주이가 밟았는데 지금 갖고 왔겠지. 그러니까 어, 어 하고 밟고 그냥 갔대.
숙철이 형 봐라. 어? 했을 때.
아까 수출이랑 까만 거 하나 있었는데.
어, 발바닥이.
발바닥 저거. 수출이 여기 있어. 수출한테 물어보고. 가자. 가자.
아, 가야지.
가자.
가시다, 예.
그러니까 막 해보면 되는데 새벽에 그거를 사실대로 얘기를 해버리는 거야.
아, 나오지. 아유.
그래서 그거 보면 내가
다 됐지?
그러니까 이게 그냥 뭐 그냥 이러는 게
어. 안녕하세요. 어, 그렇고,
그러니까 그러니까. 그래, 어, 그래, 어, 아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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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렇지, 그래. 음, 그래, 뭐, 음, 안 그래 내가 제일한테 통화하면서 그치. 뭐, 당장은 뭐, 그, 그냥 뭐, 니가 뭐, 어, 다들 뭐, 어, 그렇게 생각하니까, 그냥 네가 원하는 분위기 그대로 하면은 좀 좋게 가자. 그러니까 나도 별로 안 하고 싶었는데, 근데 내가 솔직히 좀 더
챙겨갈게요.
있고, 어, 그렇게 그러다 보니까, 내가 좀 항상 미안하면 좀 소심해. 나쁜 말로. 그래, 아, 근데 제이랑 얘기하고, 쉽지가 제이랑 얘기하면 쉽지가 않다. 똑같은 말 계속 뒤풀이 얘기하고, 제이랑 뒤에 한 세 번, 네 번 얘기했거든. 세 번 얘기했는데, 어, 뭐, 그래, 어차피 제일 새끼다, 제일 약간 급하게. 맞아, 무슨 알지? 이 새끼 그런 느낌이 들어. 그냥 걔한테 얘기하고. 뭐, 한두 달 그냥 또 이런 분위기로 내하고 그래, 하고, 제일 그래서 생각하거든. 네가
저한테 그 얘기해요. 뭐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니까 이렇게 알겠네요.
아, 아, 그래, 그래, 아, 아, 아.
뭐 제가 뭐 단톡방에 얘기했지만 전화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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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, 그렇게 하면 또 네가 전화해서 또, 또 한두 달 지나면 또. 근데 니도 근데 동생들하고 얘기하고
그치, 이상한 자세인데.
알잖아.
충분히 제이가 오늘도 뭐 경기에서 뭐 근데 제이는 그게 또 악감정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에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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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진짜 자기가 싫어가지고 그런 건 알고 왜냐면 저한테도 그러니까.
어.
근데 얘는 예, 음, 그냥 그 순간에 그냥 그 그게 뭐 축구 실력에 대한 그냥 그 부분 이 부분
나도, 나도 똑같아. 나도 별 생각 없어, 그냥. 그냥 뭐, 그런가 보다.
우리가 현성적으로서 뭔가 맞는데 근데 받아들이는 사람도 다 있어요.
그게 못하는 사람들이 더, 더 상처를 받는 것 같더라고. 우리들은 괜찮아. 우리는 욱하고 다는 또 잘하면 되니까.
네.
근데 걔들은 계속 뭔가 지적을 받는 거고, 어, 뭐, 뭐만, 뭐, 뭐만 하면은 뭐, 막 인상 쓰고 그냥 안, 뛰- 같이 안 뛰어버리니까.
그 위축되고 그러니까 그거를 저희가 이제 가려가면서 가야 되는데 우리, 집- 우리 집단에는 일관성 있게 한다고 미리 자신 받아들이는 사람은 좀 실력이 좀 부족한 그런 사람 정도가 되는 그래서 그러면 그 시간을 좀 되고 잊지 못하고 그게 퍼져버리는 거지. 너무
오늘도 뭐, 오늘도 그렇고, 지난주도 뭐, 지난주도 뭐, 제일
음, 제이도 솔직히 처음 첫 경기
확실히 한성이하고 이런 그 스타일이 안 맞아.
진짜 한국에서 바로 저기에서 한성 여기랑 제이랑 음,
어, 스타일이 진짜 안 맞아. 어, 어. 서로 그냥 한숨 쉬고 있더라고, 그냥. 제이는 또 안 좋은 게, 뭐, 재선이한테 뭐라 하잖아. 근데 고개 돌리고 하고 안 뛴다고.
음,
그래서 자기도 그런 게 있거든. 뭔가 어이없는 턴오버 나면 제이도 그냥 하고 그냥 말아.
제이도 안 뛰는 음,
파이팅 하자. 아, 괜찮아, 괜찮아. 내가 할게.
어 그런 스타일 아니야.
이런 스타일은 절대 아니거든. 어. 뭐, 맞춰서 보자. 어. 그래서 근데 니, 니 갖고 가라고 준 거지.
나.
안녕하십니까? 네, 형님. 나이스 샷! 어, 오랜만에. 저 온다, 온다, 온다. 오랜만이야.
아, 안녕하세요.
아버님 괜찮으셔?
네, 집에서 쉬고 있어요.
어. 다행이시네. 그래서 크게, 크게 사고 나고.
처음 본 사람이 몇 명 있는 것 같은데.
어, 용병이라고 하던데, 키 큰 분은?
저분 혹시 나이 아세요?
몰라.
저한테 연락 오신 분
아, 그 연락이 그, 너였어? 아, 상업이 얘기하던데?
마흔한 살, 마흔한 살.
아, 마흔 살?
아니, 아니요.
음.
저한테 그냥 저한테 연락 오신 분은 마흔한 살이라 했는데 누군지 몰라. <laughs> 누군지 몰라요.
저, 몰라, 상업이 얘기하는 것 같던데, 아까? <clears throat> 정기차 먹으라 보니까.
어제 제가 상업이한테 얘기하긴 했어요. 상업이.
아, 그런가 보네. 맞나 보네. 한 명밖에 없잖아, 온 사람.
근데 저분은
누구?
저분?
누구? 앉아있는 사람?
음, 음. 아, 금강에 계시던 분인가 보다.
아, 지원이가 그분 아니야?
지난주에 놀러 나온다.
민기 살려, 민기 살려.
야, 상욱이 상욱이가 또 출발한 것 같은데?
저 견과류 먹어라.
아,
견과류. 아까 진영이 이빨 갖고 왔다. 저
아침에 뭐 안 먹습니다. 저. 아침에.
어. 또 그 사십팔 시간 그거 하고 있어?
어.
열여섯 시간인가?
아니, 아니요. 아침에 원래 뭘 잘 안 먹어요.
아, 그럼 열여섯 시간 그거 있잖아. 니 다이어트 한다고.
단식, 열여섯 시간 단식 그거 말씀하시는 거예요.
어. 그거 하고 있어, 아직도?
지금은 안 하지. 지금 포기했죠.
왜?
힘들어.
하지 마. 큰일 나. 몸 사고 난다, 몸 사고.
열여섯 시간 단식이라 해봤자 뭐.
근데 그게 굶으면서 하는 게 진짜 몸에 안 좋대, 알아?
야식, 야식이랑 아침 안 좋죠. 근, 호르몬도 안 좋고 근육도 빠져버리고 좋은 건 없어.
호르몬 자체가 변한다니까. 어, 몸이 골아. 몸이 골면은 나중에 답 없대.
그냥 먹는 양을 줄이면 돼요. 그냥 제 답은.
아니, 움직이면 된다. 움직이면 돼. 네가 그 거의 움직이는 활동 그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일하다가. 이게 사무직 계열 사람들이 많이 힘들어.
그 맞아. 답은 나와 있어. 먹는 거 조금 줄이고 많이 움직이면 돼요.
음, 저 답 없어.
근데 그게 안 되니까.
이게 쉬- 쉬운 게 아니지.
네, 답은 나와 있는데 못 하는 거지.
네가 알다시피. 근데 먹는 걸로 그렇게 해버리면은 나중에 네 몸이 나중에 상난다니까.
저분은 누구지? 네.
진짜 고생한대.
어, 저분은 전에 와주셨던 분.
어, 저, 저라, 저기.
아, 아까 둘이 같이 하셨던
음. 근데 지난주에 왔던 그 두 친구는 안 오네? 택배 했던 친구랑.
네.
택배하는, 한 명 그거 있잖아. 한 명은 내년에 군대 간다 했었고, 한 명은 뭐 지금 택배하고 있다대.
아,
학교 안 다니고.
음,
그 친구는 지금 학교 다니면서 내년에 군대 간 예정이라고 그러고.
음,
지난주에 두 명 왔거든. 그 두 친구 잘하더라.
네, 맞아.
이 친구들. 미들하고 수비해가면서 다 하더라. 잘한다니까, 저 친구. 저번에 마지막 경기였나? 그래서 저 친구 집에 가기 전에,
아, 그거요? 다리 했었죠.
어, 수비에서 쭉 툭툭 치고 가다가 <laughs> 별로 끝까지 치고 가서 골 넣었잖아, 혼자서.
응. 저도 그때 뛰어서 봤지, 뒤에서.
타이밍이 진짜. 어라, 어라, 어라. 어드밴티지. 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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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라.
아, 여기서 야간에 게임 쳐도 괜찮겠다. 어? 불만, 불 들어오니까. 맞지?
겨울에는 춥겠죠.
여름에 말이야, 여름에. 여, 여, 낮에는 못, 아니, 겨울에 못 하지.
여름에는 야간에. 여름에는 야간에 못 됐지.
겨울에는 아예 못 하지. 얼어 뒤질 수도 있대, 겨울에 추다가. 여기서 찍기 진짜 애매하다? 안 보여, 잘. 이거 봤어? 이거 영상 찍은 거? 니? 카톡에 올라온 거? 카톡에 올라온 영상 봤어? 이거? 축구?
아, 전에 지금은 지난주?
어. 이거 잘 안 보일 것 같은데?
잠깐 잠깐 봤었는데. 좀 잠깐 켜놓고 보다가 일할 때 바로 일했지. <laughs>
이게 원근 거 자체가 애매하잖아. 맞지?
여기는 예.
근데 또 저기보다 가깝긴 한데, 맞지?
여기는 별로. 구도가 구도가 별로.
둔치보다.
응.
아, 가까이 있는데 잘 찍긴 하는데 저 멀리 있으면은 솔직히
가까이 지키는 것보다는 전체가 잘 보이는 게 중요해서 그런 영상은. 그래서 전에 뛰었던 둔치가 그거는 좋았는데
다 보이니까. 근데 이거는 좀 잘 보이니까 그나마 가까이 있을 때는.
박주영 구장처럼 위에 그게 있어야 되는데 관중석이.
<laughs> 그래, 박주영 좀 괜찮지. 여기도 어? 찍으려면 여기 올라가면 돼. 골대 위로.
아,
골대 위로 올라가면 돼. 귀찮아서 그렇지. <laughs> 안 그래? 맞잖아. 골대 위로 올라가면 된다니까?
근데 골대 골대 위로 올라가도 잘 안 보일걸요?
아, 그래도 그게 있잖아.
아예 저 산 뒤에 아예 뒷산으로 올라가면 제일 잘 보이긴 해.
위에서 볼 수 있는 그 전체적으로 볼 수가 있잖아, 그래도. 아니, 그 그물망 때문에 안 보일 거야, 아마. 찍으면. 그리고 기둥이 너무 많아, 여기. 뒤에서 찍기에는.
음, 아,
뒤에서 찍으면 기둥이 너무 많아서 안 보여. 앞에서 이렇게 찍어야 돼. 근데 골대 위에가 제일 낫지, 그나마. 잘 나오게 싶으면, 그나마.
저희 저희 이거 다음에 어디 어디 차죠?
몰라? 여기서 이긴, 이긴 사람이 먼저 찰 거야, 아마?
마양은 저 이유 있어요.
아니, 지금 도, 어.
아, 이유.
그거 그러면 없잖아, 성준이가.
어,
그래서 앞에서 그랬잖아. <laughs> 세레머니.
어,
아까 이거 찍기 전부터 와서 그랬다. 찍고 있냐고, 세레머니 하려고. <laughs> 게임 시작하고, 시작하자 전? 골! 골이다, 골. 어디로든 넣으면 돼. 나 저 드로링 안 하다 하니까 계속 파울하고잖아, 드로링 하면.
아 그거요.
어.
저도 옛날에 실수 진짜 많이 했었는데 들어오기.
난 아직도 하고 있으니까. <laughs> 안 하다가 하니까 몸이 안 맞아. 뭐, 뭐 밸런스가. 또 손이 뻗었는지 멈췄는지도 모르겠고.
상업이 이제 오면 사람들 오잖아. 그러면 먼저 온 사람들 먼저 딱 뛰게 하는 그게 있는 것 같아.
아, 원래 저희 그래.
아, 그랬구나.
원래 우리 저희는 일찍 온 사람.
나, 아, 나 몰라갖고. <laughs> 신경 안, 신경 안 썼으니까.
우선은 일찍 온 사람.
<laughs> 이거에 대해서 신경 안 썼.
일 순위는 일찍 온 사람.
요즘 보니까 항상 보니까 상업 맨날 저거 쓰자는 것 같더라고.
전향 사람. 응.
그래서 자주 뛰, 회원들 우선 우선 뛰고, 그 다음에 용병.
똑같아요. 다른 데도.
그런 식으로 하는 것 같더라고.
음.
상업이 고생 많이 한대. 그렇지?
열심히 하죠. 의욕이 있네.
바쁜데 일하면서. 야, 재현이 다리가 기니까 씨, 쭉쭉 올라간다. 아라, 걸렸다.
응.
이제 오 분 남았나?
오, 오
와우.
저분 잘하시나요?
누구? 아, 키, 새로운 분?
새로 오신 분?
응.
용병 저분밖에 없죠. 새로 오신 분.
그럴 거야.
그럼 저분인가 보다.
그러니까 내가 아까 말했잖아. 한 명밖에 없으니까 저분 맞다, 맞을 거라고.
오.
와, 까비. 철형 그 코발 신발 사줘야 된다고 하던데. <laughs> 코발로 차니까. 오, 나이스 킥. 아, 나 오버헤드 할 줄 알았어. <laughs> 누구지? 그거 봤어? 오버헤드 골 넣는 거? 호나우두? 크리스티아노 호나울두.
옛날에?
아니, 요번에.
이번엔 맞나요?
어, 작살 나던데.
이번엔 못 봤는데.
와, 앞에 수비가 떴는데 벌써 잘 잡고 오버헤드킥 먼저 했어.
음.
와, 제대로 작살 난 것 같던데. 나이 마흔셋인가 얘가? 나랑 동갑인가 그럴까 아마?
맞아요.
와, 씨. 나보다 한 살 많지 막 그럴 건데 그 존나 장난 아니더만. 와, 씨. 오버헤드킥 하는 진짜 와. <laughs> 기대려던데 제대로 맞고. 와, 역시 무서워. 아직까지 그거 하잖아. 월, 그 국가대표 이번 나갔잖아.
국가대표 하고 있죠.
벌써 또 월드컵 마지막 월드컵이라고 하던데 가도 이제 메시랑 같이
그쵸. 이번이 사실상 마지막이죠.
그 피구하고 있을 때 했어야 되는데 우리한테 발리는 바람에 그때 그때가 제일 적기였는데.
나 그때 진짜 포르투갈이 우승했으면 모르는데 호날두 어떻게 클지는. 그 밑에 애들도 그렇고. 근데 그때 우승 못하고 이제 홀딱 가는 바람에 조자지 뭐. 전체적으로. 나이샤 나이샤 나이샤. 그래. 까비. 자, 잘한다. 맞아. 진영이 <laughs> 무서워. 뒤에서 막 달라붙었대. 오라 오라 오라. 삼 분 남았다. 삼 분, 삼 분. 아까 녹화하고 이십 초 후에 시작했거든. 어이씨. 나갔다. 오라, 좋지. 어, 걸려. <laughs> 너무 세게 치시는 것 같은데. 아닌데? 지금 시간 잘못 본 것 같은데, 이제. 이 분 남았어, 이 분.
빨리 끝내, 빨리 끝내고 싶나 보죠. <laughs>
아. 아, 밟혔다고.
응.
그래. 패스, 패스. <laughs> Medical, medical. <laughs> Medical. 아니, 아니, 장난친 거잖아.
필요 없다.
상환이 형 지난주에 와갖고 다리 지나갖고 오늘 못 오시네. 오신다고 했는데.
음.
Wow! Nice keep! 장갑 안 끼는 바람에 장갑 없나? 왜 저렇게 끼고 저는 손가락 다치려고. 오!
나이스 배!